YouTube.
음. 안녕하세요. 비타황입니다. 오늘 이제 육 개월 MRI 검사하러 왔어요. 지금 이제 엠알아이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왼쪽 여기 다른 쪽 팔에 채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영제 들어가는 이 주사를 맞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좀 예전만큼 불안하진 않아요. 그냥 뭐 어떤 결과든 뭐 겸허히 담담히 받아들여야죠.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화이팅! 이따가 만나요. 아, 검사가 끝났습니다. 어, 사십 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지금 귀도 너무 눌려가지고 헤드셋 때문에 아프고 얼굴도 눌려가지고 엎드려서 하잖아요. 아시죠? 여기 눌린 거 보여요? 눌린 거 보여요? 여기랑 이렇게 눌린 거 자국. 아우, 정신 하나도 없네. 어, 동시에 제 머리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어쨌든 지금 사십 분 정도 MRI 찍고 이제 중간에 이렇게 조영제도 넣어서 찍었습니다. 아우, 지치네요. 아침 일곱 시에 나와서 여기 열두 시 오 분쯤 도착해서 이제 지금까지 쭉 채혈이며 검사를 어, 이제 오늘 검사는 이걸로 끝났고요. 음, 내일 모레 이제 결과 들으러 다시 와야 합니다. 아, 정말 MRI, 여태까지 MRI 찍을 때 항상 잠들었었거든요. <laughs> 네, 이번에는 잠을 안 들었어요. 그리고 정말 머릿속에 온갖 생각들, 감정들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나중에 좀 이런 것들로 제가 표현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한번 해봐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고생했고 고생했다. 그 다음에 많은 암 환자분들 늘 이런 검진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검진 받는 중에도 힘드셨을 텐데 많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타황입니다.
제가 너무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좀 기다리신 분들 있다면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이게 좀 많이 해이해지고 좀, 어, 귀차니즘도 좀 있고, 어, 또 굳이 이유를 붙이자면 코로나 때문에 <laughs> 혹시 뭐 이제 좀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쓸데없이 바빠, 바빴고, 또 편집해주는 저희 남편도 좀 바빴어가지고 제가 자꾸 미루게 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아, 사실은 제가 검진, 육 개월 검진 MRI 찍은 게 있어서 바로 진작 올렸었어야 됐는데, 이게 좀 늦게 소식을 전합니다. 어, 일, 어, 일단은 조금 사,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더 좋아지지는 않았고, 그렇다고 완전히 멈춘 것도 아니고, 이제 약간 살짝의 이제 문제? 그러니까 조금 이제 생기기는 했습니다. 그치만 이제 저의 또 결론을 얘기하자면, 음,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냥 저는 쭉 지금 하던 대로, 어, 이렇게 좀 살아보려고 합니다. 음, 아주 심각한 거는 아니고요. 어, 뭐 짧게 얘기하면 원래 있던 자리였어요. 새로 생긴 건 아닌데 양쪽에 다 원래 제가 암 진단 초기에 받았을 때 있었던 그 자리에 이제 흐-, 거의 이제 흐려져서 이거는 이제 좀 안 보이게 됐네요 했던 부분에 일 밀리미터짜리 점이 하나씩은 하얗게 조금 보이는 정도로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은 이제 조금 우려는 하셨지만, 아, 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하셔서 이제 다시 육 개월 후에 어, MRI 재검 받는 걸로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제가 좀 생리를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의사분도 제 혈액 검사지를 보더니 생리하셨네요? 딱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안 그래도 제가 삼월 초에 생리를 했거든요. 첫 생리. 항암 이후 첫 생리. 그래서 그 생리하기 전까지 일, 이월 달에 몸의 변화가 사실은 되게 많았어요. 심리적인 변화랑. 그래서 저는 걱정을 좀 했었어요. 되게 나빠지는 거 아닌가 하는 좀 두려움이랑 걱정이 좀 있었는데, 일단 결과를 나와서 보기 전까지는 이제 단정 짓지 않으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하고 그냥 좀 눌러놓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결과에 그 일 밀리미터짜리가 이제 보인다 하니 안 보, 안 보여서 없어졌던 자리에 이제 보인다고 하니까 이제 살짝 조금 걱정은 되는데, 그 호르몬 영향을 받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의사분한테도 이게 혹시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거 아닌가요? 이제 지난번하고 거의 똑같은데 그 하, 아, 회색으로 보이던 게 이제 하얗게 점이 나타났으니까 했더니 그럴 수도 있죠 라고 말씀은 하셨어요. 그 왜, 왜 제가 호르몬 얘기를 하냐면 이제 일월 달에 이제 생리가 삼월에 오려고 그랬는지 이제 일월 달에 엄청 밤마다 이제 소양증이 와가지고 이 겨드랑이랑 어깨 주변, 목, 그 다음에 사타구니랑 허벅지, 엉덩이, 그 다음에 허리 주변이 밤 열 시부터 한 새벽 한 시까지 항상 간지러웠거든요. <laughs> 그리고 딱 그 시간에만 간지럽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름이 좀 끼고, 그 다음에 좀 제가 지루성 두피염이 예전에 있었는데 항암하면서 싹 없어지고 지금까지 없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살짝 돌아오고, 그리고 뭐 뾰루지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 이제 저 스스로 심리적으로 느끼는 그 업앤다운이, 그러니까 내 옛날 성격이 돌아오는 거예요. <laughs> 나는 내가 되게 성찰을 많이 해서 암 덕분에 아, 내가 성격이 좋아져서 이렇게 행복하게 사나 보다 했더니 알고 봤더니 이게 호르몬이 돌아오면서 원래 내 모습으로 다시 오더라고요. 내 성격이. 이제 그러면서 또 동시에 한 번도 가슴에 아, 어떤 느낌이나 증상이 없었는데 딱 그 암덩이 부위가 이렇게 쏙쏙쏙쏙쏙쏙거리고 좀 우끈우끈우끈우끈거리고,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픈 건 아니, 아니었고 욱신욱신은 이제 약간 몸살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욱신욱신도 아니고 뻐근도 아니고 <laughs> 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딱 그 모양 그대로 그 암덩어리, 아, 약간 찌릿찌릿?
욱신욱신? 뻐근? 찌릿찌릿?
어, 그 암덩어리 딱 그, 딱 그 모양으로 그 제가 딱 잡히는 그 부위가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이것 봐라, 신기하다. 이거는 암 진단 받기 전에도 없던 느낌인데, 물론 이제 자연치유하고 나서 중간에 조금씩 그런 것들은 있었었는데 오히려 작아지긴 했었지만 이번 느낌이 조금 너무 세게 나서 아, 이거 뭐야, 얘네들 커지는 거야? 막 이제 이런 생각 없지 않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뭐 그냥 일 밀리미터 정도 보이, 안 보이던 게 보인다. 그러니까 없어졌던 게 없어졌던 자리에 보인다. 이제 이래, 이래서 어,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러니까 저는 이번 결과에서도 별 이상이 없다, 그대로다라고 했으면, 그러니까 더 좋아지지 않더라도 그대로다라고 했으면 저는 사실 검진도 이제는 그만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게 일 밀리미터가 나타나는 바람에 이제 육 개월 후에 다시 한번 MRI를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아직 생리는 안, 한, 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생리 딱 하고 나서 그런 증상들이 싹 없어졌어요. 한 이, 삼 주간. 그러다가 이제 다시 <laughs> 지금
아직 생리 안 하는데 생리전 증후군처럼 이제 일월 달보다는 조금 덜한 소양증, 이제 여기저기가 조금씩 이제 많이는 아니고 그때보다는 많이는 아닌데 간지럽, 밤마다 역시 또 밤에 간지럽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잠에도 좀 막 꿈을 많이 꾸거나 이런 거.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갖고 있던 생리전 증후군들이 이제 또 up and down, 뭐 심리적 변화, 그 다음에 이제 뭐 복부 팽만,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오는 거예요. 약간 무기력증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아, 얘, 얘가 이제 또 곧 이제 생리를 할래나 보다. 이게 지금 사월 달부터 이제 왔고 오월 지금 말인데 아직도 안 하는 거 보면 유월엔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호르몬이 자리를 잡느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하다가 이게 폐경으로 갈라는 건지 아니면은 정상적인 생리로 돌아오는 건지 이제 그거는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조금 아이러니하지만 어, 호르몬이 정상으로 돌아왔다라는 거는 어쨌든 몸이 좋아지고 있다, 건강해지고 있다라는 증거인 것 같아서 일단 그거는 좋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이 유방암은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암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이게 또 어떻게 작용을 할까 이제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이제 약간의 걱정, 이제 이런 거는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한 가지 좋은 소식, 한 가지 나쁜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게 됐네요. 그래서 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처럼, 어, 깨끗한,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삶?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식재료를 가지고 이제 음식을 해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을 잘 다스리고, 이제 좀 이런 삶은 어쨌든 뭐 평생 제가 추구해야 되는 바라서 뭐 일단은 하던 대로 쭉 이렇게 해 나갈 생각입니다.
응원합니다.
음, 피처링 <laughs> 응원합니다. <laughs> 눈만 보였어요. 얼굴.
아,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보말할망이나 비타황 치시면, 인스타그램은 제가 그 병원 갔다 온 거나 이런 것도 바로바로 올리거든요.
네.
그냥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바로 뭘 해먹는지 이런 것들을 다 그냥 그때그때 직관적으로 올리는데, 이게 영상은 막 편집해야 되고 뭐 찍기 위해서 어떤, 그러니까 생각을 좀 해야 되고 계획을 세워야 되고 이제 어떤 내용으로 할까 이런 것들이 좀 머릿속에 세워놓고 해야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편집이 어디서 잘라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죠?
귀찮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편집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저, 더 오세요.
아니, 전 그만 가도 괜찮아요.
음. 어우야, 노란색, 하늘색, 파란색, 빨간색, 우리 진짜 거기다 저것까지 했어서 큰일 날 뻔했는데.
Too much, too much.
음, 네네네네. Too much. 근데 too much 좋아하는, too much 칼라 좋아하는 저.
아, 예, 알, 알죠, 알죠.
네.
알지, 알지.
어쨌든 계속해서 저희 소식 같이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꾸 소통을 해야 될 텐데 한번 라, 라방 한번 또 해야죠.
아, 네. 저 이제 서귀포로 이사 오면, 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또 라방 한번 해야죠. 그리고 인스타로 오세요. <laughs>
아, 그리고 코로나 끝나면 암환우 모임이나 우리 여름에 제주도에서 뭐 캠프 같은 것도, 아, 예, 생각은 있는데, <laughs> 네, 여러 가지가 지금 홀딩이 돼 있네요.
맞아요. 좀 해볼 생각이에요. 계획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또 답답하실 텐데 코로나 때문에 좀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그럼 또 뵐게요.
안녕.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여기는, 네, 서귀포입니다.
사실 여기 원래 칠길이에요. 원래 칠길 저쪽에 바다고요.
네.
여기 약간 동굴같이 돼 있는 데라서 조용해가지고 바람도 안 불고. 안녕.
곧 저- 제 채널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이고, 아이고.